안녕, 배곧요정이다. 색다른 데이트 코스를 소개한 후 근처에서 맛집을 찾는 그대들의 목소리가 내 귓가에 맴돌아 그대들을 위해 배곧 맛집 세 곳을 찾아놨으니 그대들은 네이버에서 방황 말고 내 영상을 보시게. 그 누구 DJ 있으면 비트 하나만 주라. 아하, 배곧요정. 첫 번째 소개할 음식점은 개성손만두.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따뜻한 국물이 너희의 발길을 이끌어. 손으로 만두를 빚어. 개성 손만두 들어갔어. 만두 전골을 시켜. 고기 만두, 김치 만두 좋아하는 것으로 시켜. 섞어서 시키는 것도 가능해. 냄비에 배추, 버섯, 청경채, 호박을 익혀. 익으면 잘게 썰어. 간장을 찍어 먹어. 이 집 간장 맛집. 국물 맛집 먹다 보면 어느샌가 땀이 나. 루 고기 만두 속이 꽉 찼지. 안 시켜 먹으면 나처럼 입천장 까지지. 먹다 육수 리필, 다시 리필. 내용물 다 먹으면 육수 한 번 더 리필하고 면사리 넣고 팔팔 끓여. 마무리는 칼국수. 중요한 것은 전분 들어간 국물이. 친구 둘이서 배 터지게 먹지. Yeah. 두 번째 소개할 음식점은 소와갓 인도 음식점이지. 서울에 본점 있는데 배곧에 분점 내줘서 너무 고마워 사장. 내부가 인도풍, 직원도 인도 사람. 존댓말 잘 쓰면서 자꾸 반말하지. 이 집은 인도 음식점이지만 탄두리 치킨은 별로지. 그러니 런치 에이셋 시키고 카레 먹지. 첫 번째 샐러드가 나오지. 풀은 여친에게 양보해. 두 번째 커리 나오지. Mix vegetable 치킨 또 피아자 커리. 버터난 갈릭난 선택해. 무엇을 먹어도 맛이지. 꼭 잘 먹었다. 마지막 소개할 음식점 이름은 중청루. 너네가 아는 중국집이 아니야. 이곳은 호텔식 중국집이야. 서비스가 훌륭해. 내부도 아주 고풍스럽지. 매번 둘이 가서 아직까지 단체석은 못 들어가봤지.
탕수육은 쫄깃 촉촉 맛이 아주 괜찮지. 짜장면 솔직히 그냥 일반적인 맛이지. 그런데 황제짬뽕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전복, 쭈꾸미, 오징어, 바지락, 미더덕 훌륭한 조합이지. 이렇게 둘이 먹다 하나 배 터지지.